제가 손에 대한 얘기도 했고 뭐 싱크를 잘 맞추고 백스윙도 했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시는 그 하체턴 <laughs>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처럼 이렇게 딱 돌리는.
<laughs> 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하체를 굉장히 골반을 돌린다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특히 제일 안 좋은 얘기가 허리를 <laughs> 돌린다. 저희가 허리는 여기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제 확 잡아 돌리면은 큰일 나는데 그럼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허리 돌린다, 하체를 돌린다, 이렇게 돌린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사실 하체는 너무 복합적인 동작이에요. 그래서 그냥 막 잡아 돌려서 절대 그 모습이 나오지 않아요. 일단은 저희가 그 백스윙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백스윙 때도 제가 그냥 돌리지 않았죠.
네.
뭔가 오른발 뒤꿈치에 압력을 딱 이 고관절을 눌러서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이 되거든요. 발의 압력 이동이 이제 첫 번째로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고관절의 힌지예요. 고관절을 접는 거. 근데 이제 대부분 그냥 돌려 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휙, 휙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뭔가 막 손하고 박자도 안 맞고 갑자기 하체가 엄청 빠르게 하고 돌리랬더니 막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도 되고 돌리면서 다리를 펴래. 그래서 돌리면서 다리 펴 하면은 막 배치기 나오고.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게 그 발의 압력하고 그 고관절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체를 써버리면은 정말 좋지 않아요. 안 쓰는 게 낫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저희가 하체라는 것을 쓰기 위해 제일 중요한 단계가 어드레스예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부터 나는 하체를 딱 쓰는 사람이야 라는 그 포즈가 약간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어드레스부터 대부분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뭔가 그 강아지가 기가 죽으면은 꼬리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이렇게 싹 말려 들어와서 여기가 고관절 이렇게 펴져 있고 저희가 그 공을 여기다가 놓고 치는 건 아니고 밑에다가 놓고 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가 되어 있는 분들은 또 고개까지 내려가요. 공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등까지 이렇게 휘어 있는 이런 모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드레스 동작만 나와도 사실 그 사람은 하체 턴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주저앉아 있고 빨리 돌리면 막 이런 식으로. 처음에 어드레스 때 이 고관절의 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이 고관절을 접을 때 주의하셔야 될 게 힙이 뒤로 빠지면서 얘가 접혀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잘못 이해하면은 약간 이렇게 해서 접으려고 하세요. 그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걸로 얘를 접으시려고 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그 골반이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거를 뒤쪽으로 살짝 이렇게 뒤집어 준다 생각하시면 좀 잘 찝혀요. 근데 이게 너무 과해지면 안 되고, 네, 그렇죠.
허리가 아픈데? 네.
너무 과해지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얘가 딱 찝힐 정도만. 그리고 이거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우리 등이 얘 잘 집어놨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하체 회전은 잘 되지만 상체로 그게 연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고관절을 딱 찝고 등하고 내 목 뒤를 약간 내가 내 힘으로 딱 가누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 뭔가 축 빨래처럼 이렇게 축 쳐져 있는 게 아니라 딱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스프링처럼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내 몸에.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 첫 번째예요. 이게 꼭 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안 되면은 사실 쓰려고 해도 약간은 좀 알맹이 빠진 그런 느낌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세로 딱 어드레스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발바닥의 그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힘 빼고 서 있는 거랑 이게 딱 내가 마치 고관절하고 등하고 딱 이렇게 스프링처럼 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 힘쓸 수 있어 하는 느낌으로 딱 가야지 진짜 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드레스가 잘 됐다 <laughs> 하면은 저희가 배웠던 그 백스윙 있죠. 백스윙, 오른발 압력과 요 고관절 누르는 느낌으로 얘가 약간 이렇게 어드레스 때보다는 살짝 살짝 낮아지듯이 출발을 해요. 몸이 약간 낮아졌다가 거의 그 낮아진 느낌도 모르게 금방 올라와요. 딱 찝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회전을 하면은 오른쪽 왼쪽 어디가 위에 있나요?
왼쪽, 오른쪽 골반.
골반. 그쵸.
네.
오른쪽 골반이 위에 있죠.
네.
그래서 약간 이 오른쪽 골반이 돌아서 왼쪽보다 위에 있을 때 약간 up이라는 동작을 나오고, 이렇게 동작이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내 느낌에는 다운, 출발이 다운이에요. 딱 방향을 전환할 때 저희가 고관절을 잘 써야 됩니다. 다운해서 up, 이 오른쪽 골반이 뒤로 회전하면서 오른쪽 다리가 딱 받쳐주는 그 힘을 쓰게 돼요. 그래서 down, up, 요 동작이, 이 백스윙 동작이 나와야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전환 동작이 있죠.
여기서 다시 내려가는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백스윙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막 이렇게 해서 만들어도 그 느낌이 <laughs> 그냥 모양만 그럴싸한데 해도 정말 그 내가 지면을 이렇게 느끼면서 쓸 수는 없는 거예요. Down, up. 그래서 항상 이 고관절에 힘이 있어야 돼요. 얘가 여기에 딱 똑딱 단추 두 개를 탁탁 집어넣고 단추가 팍 터지면 두면 안 돼요. <laughs> 항상 단추 딱 집어넣고 down, up 하고 이제 이게 백스윙 완성입니다. 그래서 up 하면은 바로 다운할 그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up하고 up 이렇게 나오면은 안 되겠죠? 근데 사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누구든 이렇게 다운으로 출발을 해요. 배치기나 그런 거를 교정을 할 때 사실 백스윙을 교정을 안 하면은 <laughs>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에 이 눌림이나 힌지가 없고 여기나 하체 힘이 부족하면은 누구든지 앞으로 이렇게 단추가 팍 터지게 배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력이 없어도 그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고관절의 느낌을 받고 여기서 down, up, down, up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Down, up, down, up. 여기는 이제 왼쪽 다리죠. 왼쪽 골반. Down, up. 여기는 왼쪽이 위죠. Down, up, down, up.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생각보다 여기 고관절이 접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down, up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laughs> 나는 다리를 폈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다리는 이렇게도 펼 수 있어요. 그쵸? <laughs> 근데 이거는 고관절을 편 거예요. 허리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서 down, up, down, up 이렇게 보면은 얘가 이렇게 약간 찝혀 있죠. 찝혀 있는데 무릎은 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 몸의 기울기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절대 배치기가 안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뭐 이런 모습 혹은 up했다가 이런 모습, 이런 게 이제 이 골반 제가 지금 알려드린 그 down, up, down, up 이렇게 그 골반 패턴이 있으면은 거기에 내가 이 팔을 같이 입혀주는 거예요. 여기서 down, up, down, up. 그러면은 이제 얘가 항상 그 자리에서만 이렇게 돌아요. 네, 그래야지 이제 뭔가 팍 이렇게 나오는 것도 없고 뭔가 하체 동작을 내가 분명히 분명히 프로들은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았는데 이게 진짜 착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절대 안 나오거든요.
항상 어드레스부터 그런 자세여야 돼요. 더 down, up, 더 down, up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패턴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골반의 이 둘레랑 요 클럽이 그리는 원의 둘레는 클럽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클럽을 빨리 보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래서 이 클럽이 원을 그리는 거나 내 상체나 팔이 원을 그리는 거에 그래도 조금 어울리는 하체를 쓰려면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빠르죠, 얘 혼자. <laughs> 얘 혼자 지금 착, 착 이렇게 하니까 막 손하고 얘는 막 같이 따라와도 뭔가 이상한 거예요. 싱크도 안 맞고. 얘네가 이렇게 down up, down up. 그러니까 이 다운이라는 동작이 고관절을 잘 구부리는 동작. 이것도 그냥 하고 이렇게 힘 빼고 구부리면 안 되고 딱 스프링처럼 언제든지 내가 튀어오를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down up, down up. 또 이 구부리는 동작 때 방향 전환이 나와요. 막 <laughs> 거의 두더지 수준.
막 캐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왼쪽이 빠질 때 쭉 발가락 끝까지 미는 힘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왜 그러십니까?